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 일 금요일 한반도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인지연입니다. 오늘 한반도 뉴스 두 개 골랐습니다. 본 한반도 뉴스 브리핑은 브이오에이, Voice of America 매체 뉴스에 실린 사실들을 기반으로 구성한 것임을 밝힙니다. 첫 번째는 미 합참 의장이 밝힌 중국은 군사적으로 미국의 최대 전략 지정학적 도전이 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인권 전문가들이 대북 정책에서 인권 문제를 회피하지 말아야 하며 미국과 한국 모두 북한 인권 특사와 대사를 조속히 임명해야 한다는 뉴스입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일 마크 밀리 미 합참의장은 바이든 행정부의 새로운 국방 예산안 심의를 위한 미 상원 세출위원회 청문회에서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이 밝혔듯이 중국은 철저하게 군사적 관점에서 수년간 계속될 추격하는 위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이공이이 회계연도 새 국방 예산안은 중국에 중점을 뒀다고 말했습니다. 오스틴 장관은 또한 미국의 대중국 전략과 관련해 미국의 강점 중 하나는 미국과 협력하길 원하는 동맹국가 파트너들이 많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동맹국들의 역량을 활용하는 것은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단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밀리 합참의장은 국방부의 이번 예산안은 현재보다 미래의 군 준비 태세에 더 치중하고 있다고 했고, 이제 우리는 방향을 선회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밀리 의장은 군 현대화에 투자하지 않는 한 미국은 앞으로 십에서 십오 년 후 전례 없는 전략 지정학적 국가안보 환경에 직면할 것이라 했습니다. 밀리 의장은 우리는 전쟁의 특성상 약 백 년 만에 가장 큰 변화의 중심에 있다고 말했고, 이번 국방 예산안에 기술된 계획들은 중국과 같은 추격하는 위협에 맞서 향후 군사 충돌에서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역량을 유지할 수 있는 미래 미군으로 선회하는 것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중국보다 우위에 있는 군사적 경쟁력을 유지하지 못할 경우 미래 세대는 큰 위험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의 인권 전문가들은 미국과 한국 모두 북한 인권 특사와 대사를 조속히 임명해 북한 주민들의 인권 개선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십칠 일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 인권 특사는 워싱턴의 주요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즉 씨에스아이에스가 주최한 화상토론회에서 북한의 인권 문제는 중요한 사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최근에 자신의 북한 인권 특사 활동을 회고한 저서 면책의 형태 Patterns of Impunity 출판을 기념해 열린 이날 행사에서 북한 인권 특사의 역할을 자세히 설명하며 대북 정책에서 인권 문제 제기를 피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안보 문제가 의심의 여지가 없는 핵심 사안이지만 인권에 대해 말하는 것을 피하면서 핵 문제에 진전을 이룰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킹 전 특사는 지금까지 인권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다고 핵 문제의 진전이 이루어진 적이 없었으며 인권 문제를 제기하지 않으면서 인권이 진전된 적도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동시에 국무부에서 대북 담당 관리들과 북한 관련 어떤 사안이건 인권에 미칠 영향을 검토하는 북한 인권 특사의 역할과 가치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북한 인권 특사는 북한의 인권 개선과 관련해 동맹 등 다른 나라들의 지원과 협력을 이끌고 유엔과 유럽연합이 북한 인권에 계속 초점을 맞추며 북한 인권 상황의 개선을 압박하도록 유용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킹 전 특사는 미국과 한국 정부의 인권 담당 대사 간의 공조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내내 공석 중인 한국 외교부 북한인권 국제협력대사 직책은 한국 국회가 제정한 북한인권법이 명시한 자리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킹 전 특사의 재임 시절 한국의 이정훈 당시 북한인권 국제협력대사와 협력 훨씬 높은 수준의 협력과 조율을 했으며 여러 국제행사에서 한미 두 대사가 북한 인권 문제를 적극 옹호하는 등 인권 개선 활동에 큰 도움이 됐다는 것입니다. 한편 로버트 코헨 전 국무부 인권 담당 부차관보는 이날 토론회에서 한국 정부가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치르는 대가가 너무 값비싸다라고 하면서 대북 관여, engagement를 위해 무엇을 하고 어떤 대가를 지불할 것인지, 어떤 타협이 미국이나 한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 일종의 굴복이 되는 지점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반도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뉴스 속 인물이 로버트 킹 전 특사님이어서 간략한 소회를 나누겠습니다. 로버트 킹 전 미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와 이정훈 전 대한민국 외교부 북한인권 국제협력대사 두 분의 공조가 박근혜 대통령 정부 시기에 대단히 빛났음을 저는 두 분과 함께 있는 행사 현장에서 직접 체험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당시에는 미 워싱턴 디씨에서 개최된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의 씨오아이 보고서 발표 일 주년 기념행사에서 저 역시 직접 관여해서 서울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북한인권 행사를 전 행사 내내 돕고 두 대사님을 돕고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로버트 킹 전 북한인권 특사님을 서울에서 뵈었을 때는 그분으로부터 북한인권법 제정을 위한 당신의 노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직접 듣기도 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정부 내내 북한인권 개선의 노력이 국제사회와의 공조하에 대단히 활발하고 적극적으로 이루어져 성과가 드러났었음을 회고합니다. 현 정권 하에서 절망적 상태인 북한인권 상황이 정권이 교체되면 다시 제대로 개선 노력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반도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